안녕하세요. 헤어닥터 영원쌤입니다. 여러분 혹시 발 건강하신가요? 제가 이번 시간에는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발 건강을 싹 말끔히 없애드리려고 이 자리에 앉게 되었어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발 각질이 일어난다거나 발이 갈라진다거나 발바닥 밑이 그냥 개발바닥 소발바닥처럼 딱딱하신 분들 계시잖아요. 그런 분들 제가요 스트레스 확 날려드리려고요. 뭔가 궁금하지 않나요? 제가요 저희 손님들한테 제가 이 방법을 알려드렸더니요 어, 반응이 좋더라고요. 아, 원장 나 발 너무 좋아. 아, 언니 나 발 너무 좋아. 아, 원장 고마워. 발 나 낫게 해줘서 고마워 라는 제가 칭찬을 많이 받고 살거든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저 따라 해보실래요? 저는 우리 고객님들께서 한 분 한 분 행복한 모습 보이고 발도 건강하고 마음이 건강하면요, 어, 제 마음이 너무 좋더라고요. 그래서 제가 이 방송을 통해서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에게 알려줄 수 있다는 것만 해도 행복하거든요. 왜냐면 작은 정보라도 들으면 좋잖아요. 어, 세상은 공짜가 없잖아요. 그렇죠? 저는 늘 아, 혼자만 행복한가 보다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과 우리 고객님들과 함께 저는 행복하게 오래오래 살고 싶거든요. 제 평균 수명이요. <laughs> 제가요 백 살까지 일하고 백이십 살까지 산다고 그랬더니 손님들이요 <laughs> 저 보면 징그럽대요. 아니에요. 말이 씨가 된다는 말 있잖아요. 이왕이면 언제 죽을지는 모르지만 그래도 내가 백 살까지 일할 수 있다라는 희망을 갖고 살면 지루하지가 않잖아요. 그래 난 아직도 몇십 년 일 더 할 수 있어 라는 행복에 젖어 살거든요. 안 그러신가요, 시청자 여러분? 그럼 지금부터 제 말씀 귀 쫑긋 세우고 들으세요. 무엇이겠어요? 이거는요 누구나 다 아는 방법인데 실천을 안 해서 그래요. 무엇이겠어요? 딱 두 가지만 있으면 돼요. 뭐겠어요? 소주하고 식초만 있으면 돼요. 참 간단하죠? 준비물이 소주하고 소주 한 컵, 식초 한 컵만 있으면 돼요. 식초는 이배 식초는 절대 안 돼요. 항상 현미 식초나 사과 식초나 또 등등 식초 아무거나 괜찮고요. 소주도 아무 소주나 상관이 없어요. 그거를 한 컵 한 컵 봐가지고 일 대 일로 똑같이 정량을 해가지고요. 이런 세숫대 하나 발 두 개가 들어갈 정도로만 하세요. 제가 한 두 컵을 했잖아요. 소주 한 컵하고 식초 한 컵을 했더니 발바닥 밑에 싹 당기더라고요. 발가락 사이까지 이 정도 싹 올라오더라고요. 이렇게. 그래가지고 요거를요, 시간이 중요해요. 절대 오십 분 해도 안 돼요. 한 시간.
한 시간 넘는 건 상관이 없지만 한 시간 미만 하면 안 돼요. 바쁘다고. <laughs> 한 시간을 꼭 정량을, 예, 채워가지고 한 시간 꼭 담가주세요. 그래가지고 나면요, 한 하고 나서 일주일 안에 한 번을 더 해주셔도 되고, 뒷날 한 번 더 해주셔도 되고, 일주일 후에 한 번 더 해주셔도 돼요. 그러고 나면요, 이 발바닥이 소발바닥, 개발바닥이었던 게요, 뽀송뽀송한 아이들 발바닥처럼요, 정말 매끄러운 발바닥이 된답니다. 오죽하면 우리 손님들께서 발바닥이 뭔가 일어나요. 이렇게 떡지떡지 일어나시더라고. 그러면 그 사이에 이물질이 낀다거나 각종 세균이 끼기 때문에요, 이 각질층이 층층층층 쌓인단 말이에요. 양말을 벗을 때 으스슥 하잖아요. 또 침대나 뭐 이불 속에 들어가면 서그덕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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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돼가지고 비듬이 막 떨어지잖아요. 그런 것도 예방이 되고요. 저희 애기 아빠 같은 경우는요, 소파에만 앉았다면요, 발바닥에 있는 이거를 막 띄어요. 소파 밑이 허해요. 그럼 제가 소리 지르죠. 아, 여보! 그러면 안 돼! 하고 소리를 질러요. 아, 더럽게 그게 뭐 하는 짓이야! 이렇게 하, 하죠. 그랬더니, 아, 어차피 치울 건데 어때? 이렇지만 저는 그게 싫더라고요. 영원쌤은 그렇게 놔두면 안 되잖아요. <laughs> 그래서 제가 저희 서방님도요, 강제로 앉혀가지고 발 담그라고 했더니요, 딱 두 시간 하루 있다가 하고 또 뒤, 뒤 날 시간 되는 날 또 한번 티비 앞에 앉혀서 담가놨더니요, 아주 완벽하게 너무 좋대요. <laughs> 이제는 제 말 잘 들어요. 우리 시청자 여러분도 저와 함께 건강하시려면 제 방법 꼭 따라 하세요. 아셨죠? 그러면은 꼭 하리라 믿고 제 방송 구독도 꼭 부탁드릴게요. 그리고 좋아요도 서비스로 한번 더 해주시면 영원쌤이 평생 행복하게 해드리겠습니다. 그럼 다음 만나는 시간까지 안녕 할게요.